네네.
드꾀르벵 건염도 치료하신다고 그래서
드꾀르벵.
아,
네, 이게 무슨 병이에요?
아, 이거
이게 간단히 설명하고 지나가죠.
그러니까 예, 쉽게
예.
네네.
말하면 이제 힘줄이요.
네네.
손목, 엄지손가락 쪽에 있는 손목의
음,
네.
힘줄이 힘줄 주위에 힘줄이 붙거나 힘줄이 왔다 갔다 하는 활막 근처에 이제 염증이 생기는 건데,
음.
네네.
네.
실제 요거가 여기에 염증이 문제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음.
네네.
여기가 긴장되거나 염증을 만들 수 있도록 다른 것들도 일을 많이 해도 생기지만
어. 네네. 네.
음.
요 자체가 과민하거나 감작돼 있거나 두껍게
네.
아.
만드는
음.
어.
변화가 먼저 와 있을 때니까
네네.
음.
이게 나이가 좀, 물론 이 임신 임산부도 잘 오지만 나이가 좀 드신 분들에게 일을 많이 하시면 훨씬 더 많이 옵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통증이 있는 거예요?
음.
뭐 어떻게 되는 건가요?
아니요, 이렇게 이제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잡고,
좀 크게 원장님 화면 좀 크게
예.
엄지손가락을 잡고 이렇게 꺾으면은 네, 통증이 이렇게 나오죠.
할까요? 네. 아, 꺾으면.
여기가 이제 힘줄이 지나는데, 예, 힘줄이 지났는데, 예, 힘줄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아픈 거죠.
네네. 아, 네네. 아, 꺾었을 때 통증이 나는구나. 아!
음.
아, 이렇게 아픈 건가요?
진짜 아파요?
아,
네.
<laughs>
<laughs> 아, 놀랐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그런 환자들이 많다는 거죠.
어, 상당히 많죠.
근데
생각보다 상당히.
예.
어.
어,
그 애기 한 살 미만짜리 애기 보는 엄마들한테 많아요?
그렇죠.
아, 그러면 뭐 손주
음.
아,
보는 그 할머니,
임산부들, 네,
할머니한테도 많겠네?
할아버지
할머니도,
그
많으시, 아,
네.
당연히 많죠. 그러니까
할아버지한테도
어머머.
음.
많으시겠죠.
여자분들은 이제 뭐 임산, 임산부도 많고 폐경기 이후에도 많고요.
어. 그 되게 뭐 파스 붙이지 않습니까?
예.
손목에 파스 많이
그렇죠. 예,
음.
붙이시잖아요.
맞습니다. 파스도 많이 붙이고 실제로 이게 일상생활하는데 제한이 상당히 많죠.
네네.
그리고 요거가 있으면서 테니스 엘보나 다른 것들도 같이 동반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아,
아.
아, 그렇군요.
음. 이거 저 체육관 가서 벤치프레스 같은 거 잘못해도 이거 생기겠는데요?
네. 네. 아, 그럼요.
예?
당연히 그렇습니다.
아,
예. 의외로 마, 많, 많을 것 같아요. 팔목.
네, 네. 그리고 네.
이거 하면 아프잖아요.
네.
잘못하면.
아, 그래서 어떤 건 알겠는데 이게 치- 뭐 치료 방법이 <laughs>
그러니까
<laughs> 이제 차차 나옵니다.
아, 차차 나옵니까?
예.
네네.
<laughs>
아, 갑자기 이런 질환을 흔한 질환인데도 우리 드꾀르벵 뭐 증후군이라는 말은 되게 어려운 용어를.
글쎄 말이에요. 예.
네.
그래서.
어,
와.